나머지 괜찮고.
구독자 이름은 뭐야?
야, 안 정했어.
똥쟁이, 똥쟁이.
똥쟁이?
응.
이, 이 자식이.
자신 있는 역할.
와, 이런 것도 있어? 헐. 구름 진짜 가깝다.
맞아. 저거 다 먹구름으로 보이지.
그니까. 저희 둘 다 모자가 이매했습니다.
우와.
와우. 여기는 약간 한국 막 엄청 빡세게 산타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조금은 평평합니다. 대신 길이 거칠어요. Wow wow. 여기 공원 이름이 뭐라고요?
케, 케, 케냐?
뭐야? 나무가 듬성듬성 나 있어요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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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와.
레알 내추럴. 근데 저거 똥꼬야? 왜 안 보이지? 따라가고 싶습니다. 깔깔깔. 지치셨나요?
아니요.
지치지 않았나요?
괜찮습니다.
마을 예쁜데? 마을 그치. <laughs> 왜 이러고 오시는 거죠?
물 닫기 싫어.
구름이랑 맞닿을 것 같습니다.
오 초로 할게.
이거 이렇게 인사하기.
이게 너무 웃겨. <laughs> 아니, 둘이 너무.
아니, 팔 높이가 여기까지 오잖아.
아니, 이거 뭐야? 아, 너무 웃겨.
안녕안녕.
숭배야, 엥?
안녕. 같이 해줘. 안녕. 한 명씩 같이 해주면 안 돼? <laughs> 아, 이게 도미노처럼 돼야 귀여운데.
뒤에서 한다.
<laughs> 뭔데 이게?
뭔데?
도미노처럼 돼야 귀여운데. 갔으면은
큰 나무입니다.
에버딘 몰. 신기해. 한국은 그냥 거의 세네 개밖에 없지 않나?
당연하지. 한국은
Why? 헤헤헤. 뭘 샀는지 나중에 숙소에서 알려드릴게요.
자신감을 가져.
왠지.
한 마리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지? 모르겠어.
그거 미스테리야. 아무도 몰라.
맨날 맨날 마주쳐. 도도야. 아, 어머, 우리 멈췄어.
토토.
근데 쟤네 진짜
철.
그냥 김밥 먹는 정도로. 진짜 예쁜 것 같아.
그니까.
왜 이렇게 숨을 아, 찍는 거 뭐. 괜찮겠지? 하는가 봐.
아니, 아무것도 안 샀는데.
수연이 어디 갔어?
아니, 뭔데? 아, 뭐야.
아니, 언니가 나오면 진짜 번지겠어.
약간 다들 또냐 이런 느낌 아니야?
어, <laughs> 다들 아이고 또 왔네 이러는.
직원들 얘기하는 거 아니야? 방금 우리 나를 제지하지 않아?
Just staff first, they got reset.
아.